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아, 번갈아가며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십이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달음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아멘.
어, 남유다 왕들의 악행과 횡포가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왔다라는 말을 예레미야 이십이 장에서 해온 예레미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에서 이제 선지자와 제사장의 타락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왕이 잘못된 통치를 하더라도 선지자와 제사장이 제 역할을 감당한다라면 이렇게까지 타락하지 않았을 겁니다. 한 나라의 흥망성쇠는 분명 정치 지도자들과 경제 지도자들에게 상당 부분 달려있지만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그 책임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 지도자는 나라의 정신과 영혼을 책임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를 가리켜 한 나라의 최후의 보루, 양심의 최후의 보루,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종교 지도자가 타락하면 나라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이 남유다가 멸망당하기 직전에 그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었는가를 살펴보므로 오늘날 선지자와 제사장을 역할하고 있는 우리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조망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선지자와 제사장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바른 선지자와 제사장의 모습들을 우리가 구현해내는 삶의 모습이겠구나 하는 걸 파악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결단했으면 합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어, 구 절 말씀은 해석이 좀 필요합니다. 킹제임스 번역이 가장 나은 번역인 것 같아서 이 킹제임스 번역을 그대로 번역해드리게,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언자들로 인하여 내 속에서 내 마음이 상하고 내 뼈가 떨리며 그분의 거룩한 말씀들로 인하여 내가 술 취한 자같이 되고 포도주에 사로잡힌 자같이 되었도다. 예레미야가 마음이 상하고 뼈가 떨릴 만큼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 그, 그 이유는 예언자들, 선지자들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나오는 예언자란 이제 거짓 선지자를 말하죠. 당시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외치고 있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에서 너무나도 벗어나 있었기에 예레미야는 뼈가 떨리고 마음이 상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그 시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면 반드시 백성들의 삶에서 거룩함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반면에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말이 하나님의 말씀과 반한 말씀일 때 백성들의 삶은 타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시대 설교자들이 바르게 설교하고 있는가는 성도들의 삶이 거룩한가 아니면 타락했는가로 평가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듣고 있다라면 타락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바른 말씀은 반드시 사람을 거룩함으로 인도해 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어서 사람의 골수와 심령을 쪼개는 능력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에 보게 되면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음이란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을 말합니다. 남유다가 멸망할 당시 남유다 백성들의 삶은 우상숭배로 가득 찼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남유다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타락한 삶의 출발점을 이 선지자들의 잘못된 말씀 선포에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설교자의 말씀 선포가 바른 선포인가는 말씀을 듣는 성도들의 삶으로 판결이 납니다. 더 구체적으로 적용하면 우리의 성도님들의 삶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제가 선포하는 말씀이 바른 말씀인가 아니면 그릇된 말씀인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도덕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그에 따른 심판을 말하면서 십일 절에서 선지자와 제사장이 사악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이 선지자와 제사장들에게서 출발된다는 뜻입니다. 자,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운 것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집이란 성전을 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각종 악을 발견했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성전 안에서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우상을 숭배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우상을 숭배하니 이걸 보고 있는 백성들의 삶이 어찌 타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성전 안에 있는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타락한 삶을 살, 살았다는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 시대 이 교회 공동체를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조국교회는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성전인가를 돌아보게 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돈과 자리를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봤으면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는 않지만 돈이라는 신, 자리라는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그리고 많은 교회들과 목회자들의 삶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이것입니다. 돈으로 목회하려고 하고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 돈에 대한 권한을 차지하기 위해서 싸우려 하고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 힘쓰는 모습들 보게 되고 또 많이 듣고 그렇게 이런 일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이 고민보다는 어떻게 하면 교회에서 내 입지를 강화하고 내 주장을 펼치고 또 높은 자리에 앉아 사람들로부터 부러움을 받을까? 여기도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당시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행태를 보면서 마음이 상하고 뼈가 떨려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행태 앞에서도 동일한 이런 두려움들을 느낍니다. 물론 저도 문제가 심각하지만 또 주변에 있는 교회와 목회자들의 삶을 보면 저는 답답함이 밀려올 때가 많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십삼 절에서 사마리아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백여 년 전에 이미 멸망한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는 예루살렘에 있는 선지자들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보다 더 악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입니다. 남유다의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 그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바알을 섬기고 거짓 예언을 함으로 백성들을 미혹하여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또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는 당시에 북이스라엘 땅이 완전히 황폐된 것을 남유다 선지자들이라면 모든 모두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잔혹하게 심판을 당한 주된 이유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의 타락이었는데 이걸 잘 알고 있는 남유다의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이 그들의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당시 남유다의 타락이 얼마나 크게 달했던지 예레미야 선지자는 소돔과 다름이 없고 고모라와 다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남유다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타락해야 되는 원인을 선지자들에게 찾으면서 그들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내용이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나온 쑥이란 우리가 알고 있는 쑥의 개념보다는 어떤 아주 맛있은 식물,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쑥을 뭐 떡도 해 먹고 국도 끓여 먹고 뭐 건강에 좋은 음식을 여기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쑥은 하나님의 심판을 뜻하는 것으로 먹기 아주 곤란한 것을 먹어야 되는 그런 곤핍한 상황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십오 절 하반절을 보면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남유다가 타락하게 되는 원인이 선지자들에게서 시작된 사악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그대로 적용하자면 오늘날 교회 타락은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의 타락에서 시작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목회자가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바른 삶을 사는데 어찌 그 목회자의 말씀을 들으며 사는 성도들이 타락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목회자들은 오늘 본문 말씀 앞에서 교회 타락의 원인을 잦은 지역에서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우리 목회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지 못했음을, 또 성실하게 목회하지 않았음을, 목회를 밥벌이로 여기고 살아왔음을 회개해야 됩니다. 선지자들의 타락이 결국은 이스라엘의 타락을 가져왔다는 걸 진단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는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들의 잘못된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라고 할 만큼 이 선지자들의 선포가 잘못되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잘못되었는지를 한번 보십시다. 십육 절 하반절부터 보게 되면 선지자들의 선포가 왜 잘못된 선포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의 선포가 헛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구체적으로 선지자들의 선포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들인데 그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들의 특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평안을 전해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괜찮다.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하기를 원하신다. 이런 류의 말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길이 아닌 자기 맘대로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은 재앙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면서 그들의 죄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고 오히려 죄에 대한 면죄부를 줬다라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종합해 보게 되면 사람에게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것을 금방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십니다. 그러면 그 죄에 대해서는 날카롭게 그리고 무섭게 책망을 하고 회개를 선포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에 대해 날카롭게 지적하고 책망하는 선지자를 사람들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사람들은 축복의 말을 듣고 싶어하지 회개하라 이런 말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말을 해주라고 세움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전하라고 세움받은 사람들입니다. 아, 설교하는 사람으로서 고민이 많습니다. 이 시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아, 죄에서 떠나라는 말씀이고 회개하라는 말씀이 분명한 것 같은데 어느 누구도 쉽게 이 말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죄에서 떠나라는 말이나 회개하라는 말을 했다가는 성도들이 떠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기 전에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계신다라면 과연 무슨 말씀을 하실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면서 말씀을 선포해야 됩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상당수 설교자들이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성도가 떠나는 걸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도가 떠나는 걸 두려워하게 되면 평안, 복에 대한 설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가 떠나지 않게 하여 교회가 성장하게 되므로 누가 배부르게 되는지를 말합니다. 결국은 목사가 배부릅니다. 평안, 복에 대한 설교를 함으로 성도를 붙잡고 성도를 오게 하는 것은 설교자 자신의 배부름을 위함입니다. 성도님들이 이걸 알아야 되는데 좋은 말 해주고 복을 빌어주면 아멘 아멘 하면서 덥석덥석 뭅니다. 아, 몇 년 전에 우리 교회 남자 성도님들하고 이제 그 바다 낚시를 간, 간 적이 있습니다. 남성교회에서 이제 주관해서 가게 됐는데 그 바다 한가운데 있는 가두리 양식장에 가서 그 낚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배를 타고 그 가두리 양식장에 갔더니 많은 사람들이 그 양식장 안에 이제 낚싯대를 들이대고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그 가두리 양식장에 가보게 되면 몇 분 단위로 여기저기서 이제 물고기들이 잡혀 잡혀서 올라옵니다. 물고기들이 잡혀 올라오는 이유는 낚시 바늘에 맛있는 미끼들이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바늘만 달려있으면 바늘 무는 미련한 고기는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데 미끼에 바늘이 숨겨져 있으니 덥석덥석 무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봅니다. 미끼에 숨겨진 바늘을 보지 못하고 덥석덥석 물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봅니다. 또한 우리 설교자들은 맛있는 미끼에 바늘을 숨기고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봅니다. 선지자들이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닌 자기들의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지자라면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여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주제로 말씀하시는지를 잘 듣고 그걸 전해야 되는데 어느 선지자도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지 않았다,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워놓고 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세워놓지 않는 삶을 살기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살지 않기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남유다가 타락하여 심판을 받게 되는데 타락하게 된 근본 원인을 이 선지자들에게서, 제사장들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얼마나 중요한 직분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선지자가 왜 그릇된 말씀을 선포하고 있었습니까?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보다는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사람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세워놓지 않기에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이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서 나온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은 참으로 소중하고 귀한 일이지만, 그러나 자칫하면 하나님의 말이 아닌 나의 말을 전함으로 사람들을 사망으로 인도하는 무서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설교자만 두렵고 떨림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편지이기에 세상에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두렵고 떨림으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우리 조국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거룩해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거듭나게 될 겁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를 향한, 그리고 우리 시대의 교회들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대 교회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은 어떤 말씀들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입니까? 쓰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쓴소리를 전하게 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